안녕하세요. 케이팝 가장 신연아이자 빅마마 신연아입니다. 네, 여러분 그 송년음악회 하신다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올 한 해 동안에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스포츠 경호학과 위탁 산업체 송년음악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지역경제살리기연합회장 김경배입니다. 스포츠 경영학과 송년음악회는 단순히 학생들이 행사를 넘어서 많은 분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십일 년 호원대학교 스포츠경호학과 송년음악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해가 거듭될수록 더욱 번창하고 풍성한 행사로 자리매김을 기원합니다.
이번 송년 음악회를 위해 애써주신 교수님과 대표 학생 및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 행사가 대학생활의 특별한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